예, 안녕하십니까. 국민의소리 장기표입니다. 그, 오늘은 정말 추운 날입니다. 아마 연중 최고 추위가 될 가능성도 저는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 오늘은 이 민족 통일은 불가능한가 하는 주제로 통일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민족 통일을 이룰 수 있는 좋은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 이렇게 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집권을 한다면 민족 통일을 아주 국정 운영의 최우선 과제로 선포하고 적극적으로 추진해서 민족 통일을 저는 이루어내고자 합니다. 또 이렇게 해야만이 북한 핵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 지금 이 민족 통일을 이룰 수 있다, 민족 통일을 어, 적극 추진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면 저 사람 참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어, 꿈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저는 이런 어, 평을 다를, 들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중요 정책으로 민족 통일을 내세우고 싶어도 아, 이 장기표라는 사람은 굉장히 허황된 소리를 하는 사람이구나, 이런 평을 들을 가능성이 있어서 꼭 내세워야 될 때가 아니라면 되도록이면 민족 통일을 이룰 수 있다고, 또 통일을 중요 정책으로 내세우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통일을 이룰 수 있다고 보는데, 우선 또 통일을 이루어야 됩니다. 왜 이루어야 되느냐 하면, 민족 통일을 이루지 아니하면요, 남한도 북한도 정상적으로 발전하기가 어렵습니다. 북한은 조금 있다 그러고, 남한의 경우에 지금 이 주사파가 굉장히 남한 사회를 분열시키고 또 정치를 또 왜곡시키고 있는데, 이 주사파요, 민족 통일이 이루어지지 아니하고는 이 주사파를 없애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뭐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됩니다. 또 북한은 어떠느냐? 북한 인민들이 지금 빈곤과 공포에 시달리고 있는데, 통일이 되지 아니하고는 북한 인민들이 빈곤과 공포로부터 해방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또 통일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 북한 동포들이 얼마나 그 살기가 힘들면 탈북, 자기 조국을 떠나서 중국으로 러시아로 가서 얼마나 고생하다가 한 삼 년, 삼 년은 또 빨, 빠른 기간입니다. 한 십 년 동안 거의 고생하다가 남한으로 또 돌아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문제를 없애려고 그러면 민족 통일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북한 핵 문제입니다. 북한 핵 문제 저거요. 뭐 북, 설마 북한이 뭐 남한테 핵무기를 쏘겠느냐? 핵무기를 쏘면 자기들도 다 죽는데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겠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본래 이거요, 어리석은 짓을 하게 돼 있습니다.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한 한반도에서 핵무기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이 한반도에 핵무기 전쟁 나면 그냥 남북한 다 초토화됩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도 결국은 민족 통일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근데 이와 관련해서 민족 통일은 이루어지면 좋지만 우선 통일을 이루려 그러면 통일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 독일 같은 경우에도 서독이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 무려 약 한 이천억 달러를 어, 그때는 소련이죠. 소련한테 주었습니다. 어? 그럴 정도인데 그 이 당시에 서독은 굉장히 경제적으로 부강한 나라였거든요. 지금 물론 남한도 어, 경제력이 상당하지만 어쨌든 이 통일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고 봐서 어? 이 통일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겉으로는 반대를 못해도. 또 어떤 사람들은 통일이 되면 북한에 그 못 사는 사람들이 확 남한으로 밀려오면 어떻게 우리가 감당하겠나. 즉 통일 후의 혼란을 걱정해서 또 통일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이러다가 보니까 어? 아, 꼭 뭐 통일해야 되나. 지금 유엔에도 남북한이 다 동시에 가입해 있으니까 아주 좋을 때까지 그냥 남한은 남한대로 북한은 북한대로 어? 단일 국가를 형성해서 그냥 그대로 나가자. 즉 통일 필요 없다. 통일 굳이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데 통일 비용 걱정할 거 없습니다. 통일 비용 그렇게 많이 안 듭니다. 그 저는 그 제가 민족 통일을 어떻게 이룰 것인가라는 책에 통일 비용이 왜 많이 안 드는지 자세하게 써놨습니다. 그 다음에 통일 후의 혼란, 그것도 혼란을 겪지 않을 방안을 또 제가 자세하게 써놨습니다. 그리고 통일 비용이 좀 든다 하더라도 이 남북 분담 비용요. 우선요, 국방비가요, 일 년에 한 오십억, 오십조 원이 넘지 않습니까? 통일이 되면 이 중에 한 반만 하면 됩니다. 통일된다고 해서 국방을 안 해도 되는 건 아니에요. 일본도 있고 중국도 있고 러시아도 있는데, 그러나 반 정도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통일 이런 걸 뭐 기회비용이라 그러는데, 통일이 되면 즉, 안 됨으로써 지출해야 될 비용이 아까 말한 뭐 핵무기라든지 북한 동포 문제라든지 이런 것만이 아니라 돈으로도 엄청나게 많이 필요합니다. 또 외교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북 간의 국제사회에서 계속 경쟁해야 되고, 아니 이래저래 말하자면 통일하지 않을 때 들어가는 비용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통일해야 됩니다. 그럼 통일하려고 그러면 어찌해야 되느냐? 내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런데 통일을 하려고 그러면요, 보통 어, 미국과 중국, 즉 한반도 주변 강대국이 통일을 해야 통일을 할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통일을 못 하기가 어려울 거다. 거의 못할 거다. 근데 뭐 일본과 러시아는 별 문제가 안 되고 미국과 중국인데, 미국은요 통일을 반대할 이유가 별로 없어요. 하나하나 제가 따지는 걸 생략했습니다. 중국도요, 중국이 보통 북한의 후견인 같이 해가지고 통일을 반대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도 북한 통일을 지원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핵무기를 왜 그러냐 하면 핵심적인 이유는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한 북한은 중국의 우방이 될 수 없습니다. 지금요, 북한이 핵무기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하고 북한 사이가요, 굉장히 안 좋습니다. 김정은이가 이 집권한 게 이천십이 년도인데 이천십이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 북중 간의 정상 한 번, 정상회담 한 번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요, 몇 년 전까지 계속 그 북한 핵 문제 제재 유엔 결의안에 중국도 러시아도 항상 유엔 결의안에 동의했습니다. 요즘 지금 이 북중 관계가 나빠서 지금 대북, 북한 핵 문제에 대한 대북 제재 결의에 중국과 러시아가 지금 동의를 안 하지, 전에는 계속 동의해 왔습니다. 즉 중국은 북한의 핵무기를 절대로 반대하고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한 중국과 북한의 사이는 좋을 수가 없습니다. 이걸 우리가 활용해야 됩니다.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러시아도. 어? 그래서 어, 미국은 근데 우리의 우방이니까 동의할 수 있고, 그래서 저는 다음 네 가지 정책을 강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즉 남한 대한민국 정부가 말하자면 민족 통일을 위해서요, 다음과 같은 정책을 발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뭐냐? 대국민 담화입니다. 국민들에게 이런 담화를 발표해야 됩니다. 첫째가 뭐냐? 국민 여러분, 이 지금 분단 지금 칠십, 지금 팔 년째 아닙니까? 언제까지 분단해가지고 이렇게 맨날 싸우고 뭐 핵무기가 어떻다 이렇게 하고 할 겁니까? 통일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는 민족 통일을 국정 운영의 최우선 과제로 우리가 선포하고 범정부적으로 민족 통일을 적극적으로 국민과 함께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걸 밝혀야 돼요. 그러면요, 대서특필 됩니다. 뭐 대서특필이 문제가 아니죠. 완전히 그냥 이른바 통일 드라이브로 그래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북한 김정은 위원장에게 민족 통일을 위한 남북 정상회담을 제안해야 됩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받아들이든지 안 받아들이든지, 김 위원장, 어? 우리가 언제 이제 남북 간에 분단돼 가지고 계속 아웅다웅하고 살 거요? 우리가 만나서, 어? 당신하고 나하고 만나서 적극적으로 추진하면 통일될 수 있다. 그래서 이걸 즉 민족 통일을 위한 남북 정상회담을 제안을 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북한 동포에게 통일 메시지를 전달해야 됩니다. 동포 여러분, 어? 우리 정말 이제 통일해야 됩니다. 어? 통일하면 정말 우리 모두가, 남북한 모두가 잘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민족 국가가 세계적으로 모범 국가가 될 수 있을 만큼 웅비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추진해 갑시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뭐 북한이 여러 가지로 어려운데 우리 남한이 전폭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뭐냐? 이 미국과 중국에다가 물론 사전에 특사를 보내서 또 특사가 아니라 대통령이 직접 미국과 중국의 국가 원수를 만나서 이렇게 설득해야 됩니다. 설득하는데 내용은 뭐냐? 한반도 비핵화와 통일을 위한 사자회담을 제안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자회담이 뭐냐? 남한, 북한, 미국, 중국 제안해가지고요, 민족 통일을 우리가 논의하자. 그런데요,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은 절대로 참여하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요, 고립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중국이 이렇게 나가면 중국하고 북한하고 사이가 나빠집니다. 나빠져야 됩니다. 북한하고 중국하고 사이가 나빠지면 북한 인민들이 김정은 위원장을 굉장히 불신하게 되어 있습니다. 야, 우리 말이야, 식량과 에너지 등에서 중국 때문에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어렵지만 그래도 생명이라도 부지하고 있는데 중국하고 이 북한하고 사이 나빠지면 우리 다 굶어 죽는 거 아이가? 김정은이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냐? 그래서 김정은 정권, 김정은에 대한 북한 인민의 말하자면 불신, 분노, 반대가 쫙 형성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하자면 국정운영의 최우선 과제로 선포하고 남북정상회담 하작하고 통일 메시지 전달하고 또 사자회담 제안하고 이러면요, 한반도 전체가요 통일 분위기에 완전히 그냥 들뜨게 되어 있습니다. 이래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북한 김정은이가요 굉장히 고립됩니다. 고립돼서 근데 뭐 온갖 뭐 저 엄포를 놓겠지만 통일하자 하는데 뭐 그럼 이제 북, 만약에 통일하자 하는데 북한에다가 뭐 핵무기 쏘겠다 이 말은 북한 인민들한테도 미움받기 때문에 그래도 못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말하자면 한반도 전체를 통일 열기로 가득 차게 해가지고 통일을 반대하는 김정은이가 고립되도록 해서 김정은 정권이 붕괴되도록 해야 됩니다. 이래, 이러면은 뭐 제가 여기서까지 이 말은 좀 너무 자세한 것이지만 어떻게 하느냐. 뒤로는요, 김정은 쪽을 만나야 됩니다. 이 지금 당신네들 이제 이런 상황에서는 당신네들 북한 인민들이 자칫하면 저항권을 발동하기 때문에 또 유지 못한다. 그래서요, 우리 남한에서요, 뭐 백억 달러든지 천억 달러든지 김정은 일가, 일가와 북한의 핵심 세력들이 살아갈 수 있는 생활비를요, 한 천억 달러 이상 줘야 돼요. 줘도 괜찮습니다. 줄 수 있는 능력도 있고. 일조 아닙니까? 일조. 국가 예산의 오백분의 일인데. 저는 이렇게, 이런 것까지를 해가면서 저는 민족 통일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된다고 보고 하면 통일이 될 수 있습니다. 통일이 되면 진짜 우리나라가요, 세계적인 모범 국가가 될 수 있습니다. 또 동북아시아 평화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저 장기표는 이러한 민족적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저희가 지금 특권 폐지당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 특권 폐지당은 특권 폐지에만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 전에 말한 이런 민족 웅비의 비전을 갖고 있고 이것을 실현하려고 그러면 국민들의 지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 정치를 혁명적으로 바꿀 수 있는 새로운 정치 주체로 우리가 우뚝 서야 됩니다. 그럴 수 있도록 우리 주변에 많은 분들로 하여금 좀 특권 폐지당 당원으로 또 가입도 하시고 또 후원도 하시도록 꼭 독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